2025년 7월 21일 오후 6시 43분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아침부터 그 매매하는 거를 기록해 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다 나오는데 도대체 얼마 많이 매매하나. 근데 제가 생각보다 많이 매매하더라고요. 저도 놀랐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많이 매매하나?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아침으로 이제 원익홀딩스가 많이 올랐었어요. 그래서 6,230원에 205주, 그러니까 1,205주가 있었죠. 그래서 205주를 매도를 했고, 그리고 유일에너테크가 제가 어저께 금요일날 15만원 이익을 냈다가 그냥 마이너스에 던졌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복수전을 들어갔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1613원에 500주, 1607원에 500주 해서 이제 1000주를 들고 있었고요. 그리고 뭐 이거를 저기 뭐야 얼마에 이익 받나요? 저기 거의 그 뭐야 어디 갔어? 1735원 예, 매도를 합니다. 예, 그래갖고 이제 한 12만원 벌었죠. 그래서 아싸 했습니다. 이번에 안 당했다. 아씨, 되게 좋아했는데 결국 상한가 쳤어요, 이게. 그리고 뭐 이제 민테크는 옛날에 제가 아마 제 걸 꾸준히 보신 분은 제가 민테크도 많이 했던 걸 알 겁니다. 강개무량합니다. 이게 지금 강개무량? 그건 올바른 표현이 아니죠. 이거 열나 상처받은 종목인데 이걸 8,000에도 매도했고 뭐 매수 매도를 했고 9,000에도 매도 매수를 했고 했는데 간만에 보니까 3,900원이더라고요. 참 진짜 야, 이게 내용은 좋아요. 회사 내용은 좋은데 매출이 안 잡히니까 예, 뭐 마이너스가 계속 날 수밖에 없죠. 예. 그걸 이제 지금 2차전지가 이제 대형주가 지금 막 불을 뿜고 있잖아요. 이제 소형주 넘어올 것 같아서 선침매를 했습니다, 제가. 근데 길게는 안 보고 한 100만원 언저리만 벌고 나올 겁니다. 예. 이놈한테 당한 게 많아갖고 큰 그건 없어요. 그래도 한 100만원 정도만 벌고 나올 생각으로 이제 2125주를 샀는데 많이 샀죠. 예. 그리고 퓨쳐켐 500주는 뭐 그대로 들고 갑니다. 예. 그리고 이제 원익홀딩스가 오늘 많이 갔어요. 원익홀딩스에서 신나게 벌었는데 결국 뭐 딴 게 까진 게 많아서 결국은 오늘 16만 9천원 벌어갖고 오늘 수익은 이제 2410만 원입니다. 아, 2400을 돌파했어요. 아, 이것도 돌파하기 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돌파했습니다. 그래도 3거래일 연속 이제 흑자를 났는데, 아, 오늘 더 벌어야 되죠. 왜냐면 원익홀딩스가 거의 뭐 10% 가까이 벌었는데, 뭐가 이제 발목을 잡았냐면, 그 뭐죠, 제가 갖고 있던 일동제약이 발목을 잡은 바람에, 그리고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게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거의 더블 넘게 오른 거라서 좀 쫄았습니다. 쫄아서 이제 오늘 그냥 손절이라는 건 아니죠. 이익은 봤으니까 아주 약익절을 했습니다. 예, 그래갖고 이제 지금 수익은 요런데, 아, 퓨쳐켐이 좀 불안하네요. 지금 시간에. 아이씨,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아무튼 이제 상황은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뭐 어차피 뭐 오늘 수익을 냈으니까 뭐 아무튼 지금 목표는 우선 2,500만 원을 만드는 게 뭐 1차 목표고, 뭐 과거의 영광은 다 잊어야죠. 뭐 우선 회복하는 게 중요하니까. 예, 뭐 화이팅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할 수 있어요. 뭐 해야지 어떡합니까. 예. 전업의 그날까지 한번 나아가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화이팅! 전업의 그날까지.